아, 춥네요, 추워. 아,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리 나가야 되는데, 아, 아무튼 춥습니다. 아, 아, 여기 써있네요. 결빙 주의. 아, 영하 육 도인데, 어우씨, 겁나 춥습니다. 이 말을 좀 해라 해가지고 <laughs> 말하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으, 추워. 자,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아, 이제 이 산업도로 이제 합류하는 지점인데 지금 살짝 정차합니다. 이게 큰 차들은 저 뭐야 높으니까 시야가 좀 넓잖아요. 멀리 보일 수도 있고. 저 앞에 지금 정차합니다. 코너 딱 돌면, 에, 차들이 좀 서행합니다. 아, 거의 다 와갑니다. 사무실. 차가 이렇게 덜컹덜컹 하는 이유는 아시죠? 화물차입니다. 아, 그리고 차가 또 오래됐습니다. 횟수로는 십이 년 됐고 한 십일 년 반 이상이 넘었네요. 겁나 오래됐죠. 키로수로는 지금 백사십구만 킬로 정도 뛰었고, 이 차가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뭐야, 진동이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고. 새 차면 좋겠는데 새 차 뽑아서 지금까지 탔습니다. 직원놈이죠. <laughs> 여건이 안 되니까 타는 거예요. 화물차 돈벌이 안 됩니다. 아, 조만간에 이 군산권, 익산권 이쪽 운반비 한번 까볼게요. 기대되죠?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완전 운반비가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현실이 이렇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에, 운전해가지고 뭐 돈 많이 벌고 그런 게 아니니까. 간혹가다 뭐 운전 시작하는 사람들 보면은 무턱대고 질리는 사람들 있는데, 질려서 좋을 거야 있겠죠. 나이가 젊고 그러면 한번 까이까 해보는데 이쪽으로 몸을 담그면 딴 일을 못, 하, 못 하더라고. 딴 일을 생각을 못 하더라고. 그냥 단순해져요, 사람이. 사무실에 배차에 의존해서 다니다 보면 단순해져요. 그리고 이제 저도 이 컨테이너를 뭐 오래는 안 했지만은 예, 운전 쪽 뭐 다른 일도 해보고 그전에 평판도 했었고 그랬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참 비슷비슷해요. 돈 버는 것은 진짜 이 운전은 큰 차 뭐나 적은 차 뭐야 뭐야 큰 차 뭐나 적은 거 뭐나 진짜 돈 버는 거 비슷합니다. 예, 소모성 따지고 뭐 따지고 보면은 진짜 이거 남는 거 없어요. 저희들이 뭐 돈 벌어가지고 통장에 뭐 몇천만 원씩 뭐 얼마씩 못 해놓은 것 같아요? 없어요. 다 현실은 뭐냐면은 자기 자본이 없으니까 할부로 차를 구입한단 말이에요. 차 구입하고 나서 좀 지나면은 이제 뭐야 소모성이 있는 그런 것도 오고, 그러다 보면은 또 차 또 업그레이드하고 장비 업그레이드하고 뭐 그러다 보면은 계속 그 쳇바퀴 돕니다. 그냥 그냥 밥이야 먹고 살겠지만 뭔 얘기다 이렇게 나와버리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사무실 다 와가는데 할 일 없어서, 아니 할 일 없는 게 아니라 쓸데없이 주저주저해. 원래 근데 이렇게 한다고 하던데 다들. 아니면 말고 뭐 안 그렇습니까? 뭐 끼면 끼고 아니면 아니지. 막 떠들으래요 이렇게. 지금 대상 그 공장을 가고 있습니다. 이 공장 거긴데 모르겠어요. 저 이 공장이라고 부르면 보통 이 공장이라 부를 거예요. 예. 왜냐면 대상 가라고 하면 저기밖에 안 갔으니까. 아, 일 공장도 갔었네요. 근데 여기 지금 그 대상 공장 가기 전에 저기 저기 뭐야 하늘색인가 저기 좌측에 보이시죠? 거기가 대상 공장입니다. 예. 가기 전에 여기 좌측에 또 컨테이너가 많이 쌓아진 곳이 그 한진 한진 그 씨와이인데 씨와이 안에 또 타 업체들이 있어요. 그 뭐 이름 말해도 뭐 어쩌겠습니까. 태준 태준 태준도 있고 그런데 찾아갈 때 그래 찾아가십시오. 제가 대상 공장 옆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신호가 걸려가지고 이제 이렇게 가면은 여기 지금 차 한 대 보이시죠? 깜빡이 넣어놓은 차. 여기가 한진 씨와이 내에 한진도 있고 태준이란 그 운송업체도 있고 그럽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하도 업체들이 들락날락 거리는데, 자, 여기 여기 앞에서 좌회전하면은 저기 써있네요. 대상 공장이라고 써있습니다. 그게. 자, 아, 들어갈 수가 없네 지금. 여기 이렇게 입구입니다. 뭐 입구 찍은다고 뭐 잡아가진 않겠죠. 바닥에 개근대라고 써있어요. 저 영어로 써놨으면 나도 못 읽었을 것인데 개근대라고 써있어요. 뭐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차량 커피 그 내둘르는 것이 장 예사롭지 않네. 내둘르 해갖고.
너 나가서 먹어. 야, 흘린다.
정답이네, 정답.
이거 먹으라.
아이, 주둥이 좀 털었다 이 말아.
아.
금세 나가서 보라.